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어떻게 명령어를 복사하고 또 붙여넣기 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키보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키보드를 보시면은 여기에 Shift 키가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Shift 키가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Shift 키가 있어요. 여기 화살표 키가 있고요. 이 Shift 키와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복사할 글자, 복사할 명령어를 선택을 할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슬래시 키가 있는데 이 슬래시 키를 이용해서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채팅창을 열 수가 있어요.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여기서 눌러보면은 이렇게 채팅창이 열리죠. 그러면은 여기에 명령어를 직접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위아래 화살표 키가 있죠. 이 위아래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제가 이전에 실행을 했던 명령어들을 또는 글자들을 다시 나오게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위쪽 화살표 키를 계속 움직여서 이전에 제가 실행했던 명령어들을 나오게 해볼게요. 제가 바로 전에 실행했던 명령어가 이펙트 효과를 주는 스피드, 신속 효과를 주는 명령어였고요. 그 이전에 제가 또 실행했던 게 사과를 하나 주는 명령어였어요. 다시 화살표 키를, 아래쪽 화살표 키를 이동해서 다시 내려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전에 실행했던 명령어들을 다시 나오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그러면은 이펙트 명령어를 다시 복사해서 붙여넣는다고 할 때 Shift 키를 누르면서 여기 Shift 키를 누르면서 화살표 키를 왔다 갔다 하면은 이렇게 복사할 글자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저는 전체 다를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컨트롤 키, 여기서 컨트롤 키와 C 키를 동시에 같이 누르는 거예요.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C 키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복사가 됐어요. 마인크래프트 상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지만 우리가 선택한 명령어가 글자가 복사가 돼 있는 상태예요. 자, 이거를 이제 붙여 넣으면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붙여 놓을 자리에 이동을 하든지 아니면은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다가 다시 붙여 넣어 볼게요. 붙여 넣을 때는 컨트롤 키와 V 키를 같이 눌러주는 거예요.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V 키를 눌러요. 그러면 이렇게 붙여넣기가 돼요. 여기다가 다시 한번 붙여 넣어 볼게요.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V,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V, 이런 식으로 계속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채팅창을 빠져나갈 때는 아시겠지만 여기에 보시면은 ESC라는 키가 있어요. ESC 이 키를 누르면은 이 command 창을 빠져나갈 수 있어요. 빠져나가죠. 그리고 복사한 내용을 여기 command 블럭에다가 붙여넣기 해볼게요. 커맨드 블럭 여기다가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V를 누르죠. 그러면 아까 복사됐던 내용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커맨드 블럭 안에서 명령어를 작성할 때 앞에 이렇게 슬래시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복사하고 붙여넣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안녕요.